2x제곱 마이너스 kx 플러스 1은 0의 두 근이 알파 베타고 알파 제곱분의 1 플러스 베타 제곱분의 1은 5일 때 k를 모두 구하시오. 자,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2분의 k고요. 알파 베타는 2분의 1입니다. 그러면 알파 제곱분의 1 플러스 베타 제곱분의 1은 알파 제곱 베타 제곱분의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면 알파 제곱 베타 제곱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베타예요. 자, 그러면 차례대로 숫자를 넣어보면 여기는 2분의 1의 제곱이니까 4분의 1 나오고 여기는 4분의 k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 그런데 이게 지금 5가 된다는 얘기지. 자, 분자분모에다가 4를 쭉 곱하자고. 그러면 1분의니까 생략하면은 4를 곱했으니까 k제곱 마이너스 3이다. 이게 5야. 그러면 k제곱은 9죠. 따라서 k를 모두 구하시오. 그러면 k는 풀마 3. 네, 이렇게 구해주면 됩니다.